이엔 육일사삼구 파트 일은 저압 배전반 및 제어반 조립품의 문서화에 관한 표준입니다. 다양한 안전 관련 요구사항 외에도 문서화 역시 이 표준에 의해 규정됩니다.
이 표준은 이전의 여러 표준들과 관련하여 문서화에 관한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배전반 및 제어반 조립품의 제조업체로서 사용되는 장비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는 것은 의무입니다. 이를 위해 일반적으로 제조업체의 데이터 시트가 사용됩니다.
제조업체의 데이터 시트는 온라인 링크를 통하거나 피디에프 파일을 부품 데이터베이스에 연결하여 문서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 WSCAD 작업 중에는 부품 플랫폼인 더블유에스캐드 유니버스 닷컴이나 제조업체의 홈페이지를 캐비닛 증강현실 에이알 앱을 통해 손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또한 라벨은 반드시 판독 가능해야 하고 물리적 환경에 적합해야 합니다.
라벨은 일반적으로 라벨 프린팅 시스템을 통해 제작됩니다. 이를 최대한 간편하게 하기 위해 다양한 프린팅 시스템과의 인터페이스가 이미 더블유에스캐드에 통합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배선 라벨링, 장치 라벨링, 일반적인 라벨링이 포함됩니다. 예를 들어 제어반 내 설치 검증을 위한 라벨링도 가능합니다.
또한 설치된 장비의 전력 손실을 기록하는 것도 의무입니다. 적절한 캐비닛 공조 시스템을 설계할 수 있도록 엘메코 및 슈나이더 일렉트릭과의 인터페이스도 제공합니다.
IEC 육일사삼구 파트 일은 저압 배전반 및 제어반 조립품에 관한 일반 요구사항을 정의합니다. 이는 배전반 조립품에 반드시 라벨이 부착되어야 함을 의미합니다. 육 항에서는 이 조립품의 제조업체가 장비에 대한 설명을 반드시 제공해야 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제조업체의 이름 또는 상표, 형식 지정 또는 식별 번호가 포함되며 이 정보는 장비에 영구적으로 부착되어야 합니다. 이러한 설명 및 문서에는 표지도 포함되며 이는 우리 더블유에스캐드에서 프로젝트 정보를 기반으로 자동 생성할 수 있습니다. 데모 프로젝트에서는 이 기능의 예시를 보여주었습니다. 사용자는 회사 로고를 추가하고 고객 및 프로젝트 정보를 활용하여 표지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표지 템플릿은 자유롭게 꾸밀 수 있습니다. 우리 데모 프로젝트에서는 예를 들어 표지 기능을 활용하여 일반 설계 설명을 위한 기술 데이터 시트도 생성하였습니다. 단지 프로젝트 탐색기에서 해당 폴더에 다른 이름을 지정했을 뿐입니다. 이렇게 하면 기계에 대한 일반 기술 정보를 문서 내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 또한 프로젝트 트리의 외부 문서를 링크하여 손쉽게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문서에는 사용된 장비의 데이터 시트도 포함됩니다. 부품 정보 데이터베이스에서 각 부품의 피디에프 파일을 연결하거나 온라인 링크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피디에프 문서의 경우 프로젝트 디렉토리에 모아서 나중에 WSCAD 문서와 함께 고객에게 전달할 수 있는 기능도 제공됩니다. 프로젝트 설계 단계에서는 온라인 링크를 통해 제조업체의 홈페이지에서 바로 데이터 시트를 호출할 수 있습니다. 구성 요소의 labeling은 프린트 출력으로 라벨이 생성됩니다. WSCAD의 인터페이스 메뉴에서는 가장 널리 사용되는 printing 시스템과 연동됩니다. 현재 제공되는 시스템은 피닉스 컨택의 Project Complete Marking과 바이드뮬러의 엠프린트 프로입니다. 와고 Smart Script 프린트 출력은 보고서 메뉴의 레이벌 항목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직접 전송 마킹 시스템 옵션을 선택합니다. 와고의 printing 시스템의 경우 별도의 printing 소프트웨어를 실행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른 프린터를 사용해야 하는 경우 설정의 레이벌 항목에서 원하는 라벨을 자유롭게 생성할 수 있습니다. 적절한 template을 생성하고 이를 labeling할 각 요소에 지정하면 됩니다. 또는 문서 데이터를 엑셀 파일로 내보낼 수도 있습니다. 이를 통해 대부분의 printing 시스템에서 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IEC 육일사삼구는 또한 열 해석도 요구합니다. 적절한 캐비닛 냉각 시스템을 설계할 수 있도록 현재 우리는 두 가지 열 해석 인터페이스를 제공합니다. 첫 번째는 엘메코 델타티입니다. 이 기능을 호출하면 프로젝트 데이터가 자동으로 입력 화면에 표시됩니다. Power Dissipation 탭에서는 장비에 저장된 전력 손실값이 합산됩니다. 누락된 값은 추가할 수 있으며 이를 부품 정보 데이터베이스에 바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 Transfer 버튼을 누르면 엘메코 홈페이지로 이동하여 문서에 입력된 기술값과 캐비닛에 대한 추가 정보를 바탕으로 적합한 냉각 시스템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슈나이더 일렉트릭의 프로크리마로 기본적으로 동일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 dialog에서도 문서에 입력된 기술값을 확인할 수 있으며 필요하다면 장비의 전력 손실값을 추가하여 부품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 위젯을 실행하면 육 단계로 구성된 계산 절차를 따라가며 최종적으로 냉각 시스템에 필요한 구성품 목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목록을 WSCAD에 바로 가져올 수 있으며 화면에 표시되는 창을 통해 해당 부품을 프로젝트에 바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
문서의 정보를 최대한 유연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더블유에스캐드에서는 대부분의 보고서에서 엑셀 또는 엑스엠엘 파일을 생성하는 옵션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자재 리스트에서 프로젝트로부터 정확히 어떤 정보를 내보낼지 지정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데이터를 다른 프로그램으로 쉽게 전송하여 계산이나 labeling 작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표준의 모든 요구사항을 충족할 수 있습니다.